네, 안녕하세요. 흑백바둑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구월 이십사일에 열렸던 여자국수전 본선 팔 강 김은지 구단과 조승아 칠 단의 대국인데요. 두 선수 모두 전투형 기풍으로 굉장히 치열한 바둑이 진행이 되었는데 어떻게 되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. 네, 조승아 칠 단이 흑이고 김은지 구단이 백이었는데요. 자, 초반은 양화점, 화점 소목으로 무난하게 시작을 했고요. 자, 삼 삼에 들어가자 날일자로 쉬어가고, 자, 여기서 흑의 선택은 실전처럼 치받고 젖히는 수, 아니면은 예, 붙여가면서 변화를 구하는 수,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 변화, 네, 김은지 구단이 상당히 즐겨하는 그런 정석이에요. 여기서 굉장히 변화무쌍하게 백이 뭐 이런 자리를 두고 날일자로 둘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. 호구 칠 수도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 변화 자체가 일단 까다롭다는 거예요. 김은지 구단의 상대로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조승아 칠 단도 이 변화 자체를 없애기 위해서 그냥 치받고 젖혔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자 삼 삼에 들어가니까 이것도 무난하게 선수를 잡는 처리를 하고, 예, 좌상 쪽을 걸쳐갔어요. 자, 입구자로 두었을 때, 네, 우화 쪽을 지켜두었는데 일반적으로는 네, 벌려두는 게 무난하다 볼 수 있는데, 이제 조승아 칠 단의 생각은 우화 쪽을 먼저 뺏기면서 포석이 전개된다면은 물론 이것 자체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자기가 원하는 포석 형태가 아니다. 이제 프로기사들마다 아무리 인공지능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좋아하는 모양과 그 기풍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조승아 칠 단도 자신이 바라는 대로 우화 쪽을 굳혀두었고요. 자, 굳혀가자 날일자로 두었는데, 자, 이 수가 뭐 자주는 등장하지 않죠. 자, 이 수의 의도는 이 입구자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은데요. 자, 입구자를 둔 것보다는 한 발 더 높게 가면서 상변 쪽을 키워가겠다, 이런 의도고요. 자, 그렇다면 상변 쪽을 확실히 한 발 더 키워갔기 때문에 무조건 좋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자, 이 수의 의도는 흑이 붙이고 젖혀왔을 때 귀 쪽을 내주더라도 네, 돌이 하나 더 머리를 내밀고 있는 게 좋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자, 물론 백이 입구자로 둔 것과 날일자로 둔 것의 비교는 귀 쪽을 흑에게 약간은 뺏겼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오 대 오의 네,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아무튼 김은지 구단이 네, 자주 등장하지는 않는 날일자를 두어왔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백이 잇지 않고 잡으면 어떻게 되냐인데, 하나 끊어두고 이 두 점머리가 너무 아파요. 물론 젖혀갈 수는 있겠지만 뻗고 이런 식으로 계속 눌리게 된다면은 백의 모양도 크기는 하지만 흑의 모양도 어마무시하게 커지게 되겠죠. 그래서 귀 쪽을 차지한 것보다 흑의 모양이 커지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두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어두고 젖히고 단수 교환까지는 해둬야겠죠. 교환을 해주고 벌려두었고요. 자, 이제는 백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실전처럼 상변 쪽을 계속 넓히거나 아니면은 여기를 다가가면서 네, 이렇게 좌변도 넓히면서 두어갈 수도 있는데, 일단 김은지 구단의 생각은 이 우상 쪽에서 했던 어, 전략을 이어가기 위해서 날일자로 씌워가면서 세력을 쌓는 선택을 했고요. 자, 또 그냥 잡힐 수는 없기 때문에 뛰어가고, 자, 이곳을 한 번 더 뛰어가면서 이제는 상변 쪽을 노골적으로 키워가겠다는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뭐 밀어간다면은 백의 의도죠. 네, 먹고 눌러가면은 백의 이 상변 쪽 그리고 중앙 쪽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어, 김은지 구단의 의도대로 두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래서 조승아 칠 단도 칼을 빼들고 침투하는 <clears throat> 폭파 수단을 준비했고요. 자, 이제 모자 씌워가는 수 너무나 당연한 수죠. 자, 이곳을 한 칸 뛸 때 일단 자체로 흑의 돌이 탄력이 있기 때문에 쉽게 잡힐 돌은 아니에요. 그래서 조승아 칠 단도 잡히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겠죠. 자, 한 칸 뛰어가자 들여다보고 찌르는 교환까지 해두고, 자, 이 자리를 두면 물론 자체로는 잡히지만 지금 보시면 흑이 젖히고 둘 때 여길 두고요. 막을 때 이런 식으로 뭐 뛰어가든지 아니면은 밀어가기만 하더라도 쉽게 잡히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잡으러 가는 건 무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차하면은 흑 입장에선 팻감을 조금 만들어 두고 여기를 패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. 예, 팻감 쓰고 이을 때 뭐 때리면서 패로도 버텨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백 입장에서도 무리해서 잡으러 가는 거는 쉽지가 않고요. 자, 그래서 귀 쪽을 살아둘 때 흑도 날일자 두고 붙일 때 차렷하는 수가 좋네요. 자, 차렷하는 수로 인해서 이제 흑은 확실하게 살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백의 그 좋았던 상변 모양이 지어졌기 때문에 흑의 유리 우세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왜냐하면은 백은 다시 세력을 쌓고 이제는 선수를 잡고 이 씌워왔던 흑도 네 점을 또 공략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바로 이 자리가 또 공략이 되면서 이제는 반대로 좌변 쪽에 백의 모양을 키웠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흑은 살아두고 백은 이 돌을 공격을 압박을 하면서 세력을 쌓고 좌변 쪽 모양을 키웠기 때문에 역시나 바둑은 오 대 오의 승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한번 선수를 잡고 좌쪽을 뻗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점점 구체화시켜가고 있죠. 자, 여기서 조승아 칠 단이 세 칸 벌림을 두어가는데, 자, 이 수의 의도는 보통은 귀 쪽을 지키기 위해서는 양날일자 또는 입구자로 지키는 수가 맞지만 이제는 백이 그냥 중앙에 돌 하나 던져놓으면은 백의 모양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. 그래서 네, 세 칸까지 벌려두면서 흑의 집도 지으면서 백의 모양을 견제하겠다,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서 김은지 구단의 초강수가 등장을 하는데요. 자, 이 수를 보고 저도 조금 상상을 못했어요.
자, 일반적으로는 백도 뭐 모양을 키워가면서 이런 식으로도 두어가고 싶은데 김은지 구단은 이제 모양을 키워가면 흑의 집 모양도 커지기 때문에 조금 바둑이 여의치 않다는 거예요. 물론 불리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집이 커졌을 때의 계산은 거의 이창호 구단급의 계산력이 없다면은 이 <clears throat> 어, 완벽하게 이 누가 유, 유리하고 불리한지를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겠죠. 그래서 김은지 구단이 폴짝 뛰어들면서 초강수를 두어가는데, 자, 여기서 조승아 칠 단의 대처가 나쁘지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김은지 구단이 약간은 손해를 봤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자, 뛰어갈 때 두텁게 <clears throat> 네, 한 번 더 뛰고 두텁게 잡아두고요. 자, 이렇게 젖혀가지만 젖히고 붙일 때 이곳을 한 발 더 뛰게 되면서 물론 우변 쪽과 하변 쪽은 깨졌지만 백의 모양도 깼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김은지 구단도 그냥 손을 돌려서 이 정도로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길 붙이고 끊어가면서 수를 내기 위해서 두어간데 이 수가 또 완착이었던 게 보시면은 백돌이 오히려 끊겼죠. 그리고 물론 귀에서 살 수는 있지만 흑이 여기서 이 자리를 늘었다면은 백이 역으로 크게 한 게 없다고 볼 수 있어요. 왜냐하면은 귀 쪽에 백돌은 살았지만 이 백돌 대마가 갇히게 되고요. 그렇다고 끊자니 역을 두고 뛸 때 잇고 둘 때 두면은 젖혀도 막는 수가 있어요. 자, 물론 백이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변신을 꾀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의 변신은 백도 요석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한 번 더 두면서 이 하변 쪽 백을 확실하게 제압을 해둔다면 아무래도 백이 잡은 것에 비하, 비한다면은 이 흑이 백을 잡은 게 훨씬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변화는 둘 수가 없고요. 백 입장에서 뭐 물론 패로 버텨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패가 난다면은 흑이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 패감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이 패 역시 네, 흑이 약간 좋은 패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. 자, 조승아 칠 단이 그래도 겁이 났던지 일단 우변 쪽 두 점을 확실하게 제압을 해주는데 이 수가 젖히고 밀어 올리게 되니까 네, 하나 네, 교환을 해두고 이 교환까지 해두고요. 네, 끝내기로 득이죠. 그 다음에 밀어 올리게 되니까 우변 쪽에서 두 점이 살아가는 게 선수로 남아있고요. 그리고 중앙 쪽과도 연결이 되면서 흑이 더 좋아질 수 있었던 장면에서 약간 조승아 칠 단이 기회를 놓쳤다 볼 수 있고요. 자, 이 장면에서도 물론 흑이 기회를 놓치게, 놓치기는 했지만 네, 바둑 자체는 불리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여기를 뻗어두었다면은 흑도 이 우변 쪽과 우하 쪽 집 모양이 깨지기는 했지만 이 중앙 쪽의 두터움 그리고 백의 좌변 쪽을 지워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네, 오 대 오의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조승아 칠 단이 이곳 두 점 머리를 빵 때린 게 오히려 김은지 구단에게 역습을, 역습의 기회를 줬는데요. 자, 김은지 구단 이런 기회를 놓칠 기사가 아니죠. 바로 이곳을 끊어가면서 이제 바꿔치기를 하자고 합니다. 자, 끊어갔을 때 단수치고 쌍립 쓰는 게 모양의 맥점이지만 여기를 밀고 나오고요. 자, 일반적으로는 이거 느는 수가 선수가 되면은 끊기는 게 선수로 듣기 때문에 쉽게 결행을 하기가 네, 쉬운 장면이 아니에요. 그런데 김은지 구단 형세 판단을 쭉 해보던지 해, <clears throat> 해보고 나서는 이 바꿔치기를 그냥 결행을 해버립니다. 자, 밀고 끊을 때 단수치고요. 자, 막을 때 제가 보여드린 변화처럼 진행이 되면서 선수로 이제 흑돌이 백을 끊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이제 조승아 칠 단 입장에서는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. 여기를 지키자니 내 백이 아래쪽 백돌을 살아가는 순간 집부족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? 좀 예, 참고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은 오 대 오의 바둑이라고 하는데 이게 바둑을 두는 사람의 심리상 지금 여기를 그냥 늘었다면은 네, 중앙 흑돌 두 점이 잡힐 돌이 아니었죠. 그래서 그냥 늘어서 두었다면은 오히려 어 제가 오 대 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이나마 유리한 종반전을 맞이할 수가 있었는데 이게 바둑을 두는 사람 심리상 이 두 점이 잡혔다는 거에서 이미 이렇게 물러설 수는 없어요. 이 백돌은 네, 이런 식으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. 이으면 치받고 넘어가면서 아주 절묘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론 여길 뻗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뻗게 되면 끼워 있고요. 둘 때 단수치고, 둘 때 단수치고, 둘 때 여길 단수치면은 이 요석 두 점이 잡혀버리죠. 이거 역시 내 백이 너무 두텁게 연결이 돼서는 흑이 득을 봤다고 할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백이 살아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조승아 칠 단도 어쩔 수 없이 하변 쪽을 두면서 이 백돌 전체를 제압을 하지만 예, 김은지 구단 붙여가고요. 자, 여기 입구자로 버틸 때 차렷했을 때, 자, 흑 입장에서는 여기만 둘 수 있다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네, 집 모양을 깬다면은 이거는 오히려 흑의 승리입니다. 자, 하지만 이곳을 두게 된다면 백도 붙이는 수가 있죠. 자, 붙였을 때 지킬 수밖에 없는데 하나 찝고요. 둘 때 요교환까지 야무지게 해두고 늘면은 흑이 물론 백을 네, 잡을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이 자리가 선수가 된다면은 흑이 백을 잡을 때 여기를 연결해 가면서 흑돌을 차단하고 흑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안타깝게도 더 깨러 가는 수가 불가능해서 예, 물러설 수밖에 없는데 김은지 구단이 딱 날일자를 두는 순간 중앙 쪽 두 점 그리고 좌중앙 쪽 흑돌들마저 잡히게 돼서는 이 바꿔치기가 절묘하게 이루어졌지만 결국에 흑의 집보다는 백이 이 집을 얻은 게 한 여섯, 일곱 집 정도 더 크게 돼서는 이 장면에서는 이제 김은지 구단이 거의 승리를 확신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뭐 더 이상 수가 날 자리가 아닙니다. 이 빵 따냄이 너무 두텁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조승아 칠 단이 최선의 노력으로 약간의 삭감을 하는 데는 성공을 하지만 결국에 네, 버텨가는 단계에서 이 좌상 쪽 붙여가면서 패맛도 약간 있었는데 김은지 구단 그냥 깔끔하게 정리를 해버리고요. 그리고 자, 여기마저 이제 깔끔하게 끝내기로 쭉쭉쭉 정리를 해가니까 조승아 칠 단도 이 수가 결국에 버티는 수예요. 왜냐하면은 여기를 지키는 게 맞지만 이 중앙 쪽을 막히게 된다면은 중앙 쪽 백집이 이제는 더 이상 깨러 갈 수가 없는 모양이 되고 집 차이는 약간 줄었다고 볼 수 있지만 여전히 백이 여섯 집에서 일곱 집 정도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곳을 붙여가면서 마지막으로 버텨가지만 김은지 구단도 하변 쪽을 붙여가고요. 뻗을 때 치받고 딱 있게 돼서는 역으로 흑돌이 네, 한 수 부족이죠. 자, 이렇게 패가 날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단패죠. 그래서 상변 쪽 패감을 쓰는 순간 조승아 칠 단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. 자, 여기서 뭐 있는 거는 뭐 잡았던 돌 잡은 거니까 흑은 득이 없고 네, 전체가 잡히죠. 그렇다면은 받을 수밖에 없는데 때리고 이런 식의 패싸움을 계속해서 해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백은 손해도 안 보는 패감을 쓰고 있죠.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패가 진행이 된다면은 패감이 부족한 흑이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패감이 있네요. 자, 그래서 조승아 칠 단이 결국에 상변 쪽 젖히는 패감을 보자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. 조승아 칠 단으로서는 최근에 약간 예전만큼의 포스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예, 여, <clears throat> 여류 랭킹 일 위 김은지 구단을 맞이해서 오히려 네, 중반 중반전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젖히는 수가 김은지 구단의 역습을 받고 그 이후에도 어 조금 더 잘 둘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오히려 당황을 하게 되면서 이 바꿔치기가 진행이 되고 그 이후에는 김은지 구단이 아주 깔끔하게 네, 노련하게 판을 정리했던 바둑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두 선수 모두 앞으로가 또 더 기대가 되는 선수들이죠. 자, 두 선수 모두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흑백 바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